어, 트럼프가 확진되고 그래서 입원했다가 어, 급격히 회복되고 그리고 퇴원한 뒤에 오늘 뭐 주식시장이 막 위아래로 난리를 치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이너스로 빠지면서 끝났습니다. 끝났나요? 장이 계속 장을 보고 있다 보니까 끝났네요. 예, 마이너스 일 점 오칠로 나스닥은 끝났고, 어, 이 중앙은행 총재, 이거 로이터 기사인데요. 음, 로이터 기사인데 인베스팅 닷컴에서 옮겨놨는데 재정 지원을 계속 요청하고 있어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팬데믹 배틀에서, 팬데믹 싸움, 팬데믹과의 싸움에서. 그래서 이게 미국만 그런 게 아니고 이씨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앙은행 총재들은 계속 그 돈 좀 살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월 의장이 이야기한 내용들을 쭉 보면 음, 추가 지원 없이는 어렵다고 얘기를 했고, 추가 지원으로 팔월까지 잘 버텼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구월 지표, 시월 지표는 안 좋아질 거라는 예상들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뭐 어떤 건 나왔고 어떤 건 안 나왔는데 구월 지표들은 더 안 좋아질 겁니다. 사실 시월 달에. 그리고 시월 지표는 더 안 좋아지겠죠. 지금 재난, 어, 경기부양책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지부진하니까. 또 한 가지는 여기 보시면 의회 정부, 어, 과도해도 위험이 적어. 이거 무슨 의미냐면, 어, 재정, 정부의 그 부채 비중이나 이런 것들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그거 늘어나는 걸로 걱정할 일이 아니다. 지금 상황이 심각하니까 빨리빨리 돈 풀어가지고 경제를 떠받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트럼프가 한마디 또 날렸습니다. 트윗에다가 이 점 사조 자꾸 펠로시 당신 얘기하는데 뭐 쓸데없는 별로 영향이 미비한 영향가 없는 그런 뭐 구조금이나 하고, 그 다음에 그 코비드 나인틴하고 별로 상관없는 쪽에다 계속 돈을 뭔가 쏟아부으라, 뭐 우편 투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지방의 재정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일 점 육조하고 이 점 사조 사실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어, 결과적으로 이 금액 때문에 타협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자기네들이 원하는 그런 예산안이 안 들어가 있고 공화당 걸 넣어주기 싫은 거죠. 그래서 지금 계속 그 이게, 어, 진행이 안 되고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이제 선거 이후로 미루라고 이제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언제 손바닥 두질지 모르니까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협상이 용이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어제 경제지표들을 보여드렸던 게 이제 산업생산하고 가동률하고 이제 피씨 개인 소비 지출을 보여드렸는데 추세 자체는 이미 보여드렸지만 이제 꺾이고 있거든요. 가동률 마찬가지고 피씨는 아직 꺾이는 정도가 둔화되고 있긴 하지만 이 추세가 어, 탄력을 받고 계속 올라가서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재난지원금이 지원되면서 급격하게 증가를 했던 게 점점 둔화되고 있고, 어, 종료된 팔월 이후에 지금 구월, 시월 달 재난지원금 지급이 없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실업수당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지를 못하고 오히려 음, 횡보하거나 혹은 꺾일 위험성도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 코로나가 그 터지기 전에도 이게 빨간 게 인덱스입니다. 이 증가 추세를 보이던 산업 생산은 사실 둔화되고 있었어요. 증-, 증가가 멈춰진 상태였고 그 가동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이거 이외에도 다양한 지표가 경기를 정점을 맞고 이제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지표들이 미국에서 보였었는데 코로나가 그걸 굉장히 빨리 앞당겼고 그게 급격히 이, 이 추세가 떨어지는 걸 음, 현상을 만들어 놨고 그 뒤에 이제 그 강제로 막았던 게 풀리면서 반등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거는 이제 강제로 막은 것에 대한 그 반발 요소인 거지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사실 어, 근거가 좀 미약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제가 생각하기엔. 그리고 이제 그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경제가 제조업 부분에서 취약하던 걸 사실은 이 소비 부분에서 계속 메꾸면서 달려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코로나로 갑자기 줄어들어 버리게 된 거죠. 음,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사실 이제 이게 글로벌 주식시장이거든요. 글로벌 주식시장인데 이 밑에 두 개는 유럽이에요. 프랑스하고 독일, 아니 영국. 이월 저점에서 한참 못 미치죠. 그 다음에 이게 그나마 난 건데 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라색? 이 부분이 이제 독일이에요. 독일도 그나마 낫긴 하지만 그 이월 붕괴 직전까지는 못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이 파란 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고요. 이게 나스닥 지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게 중국 지수고 이 분홍색이 우리나라 지수인데 이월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괜찮은 지점까지 밀고 올라온 영역이 있는 영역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상당히 코로나에 대응을 잘 해서 어, 전분기 대비 그, 어, 음, 저거, 어, 지디피 성장률이 사실 전 세계에 한 이 위 정도 됩니다. 어, 그러니까 가장 잘 방어를 한 게 주식시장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물론 뭐 동학개미의 역할도, 음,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만 아무튼 문제는 어, 이, 이 국가들, 유럽 국가들이나, 어, 이런 뭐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이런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현재 가치 배수, 뭐 지디피 대비 시가총액만요. 그 배수에 비해 보면 미국 배수들은 너무 높은 수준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상황이 이렇게 어려운데 이 그리고 이미 사전에 그런 부분들이 예측돼서 시장의 흐름을 파-, 음, 지켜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주식시장이 그렇게 반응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 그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꺾을 수 있는 시그널이 이제 언제 발생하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계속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제 유럽 이씨, 어, 어, 유럽 씨디씨 데이터인데 잘 보시면 뭐, 여기 보시면 이게 폭증세가 굉장히 급, 급등하고 있는 상태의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계속 그 증가 추세가 어, 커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스페인이고요. 여기가 프랑스입니다. 그다음에 벨기에, 네덜란드, 그다음에 영국은 잘 방어하고 있는데 체코가 뚝 떨어져 가지고 어, 심각한 상황을 보이고 있고, 이게 아마 루마니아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겨울이 되면 될수록 저는 사실 추세가 이게 유럽 전역으로 번져가는 것, 영국도 아이슬란드인데 아이슬란드 한참 떨어져 있는데도 난리죠. 아무튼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과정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 전문가들이 이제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바이러스의 생존율이 강해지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서로 모이게 되죠. 추우니까 밖으로 나가질 못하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바이러스 확산에 호재이기 때문에 계속 증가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서 코로나 상황도 좋은 건 아니거든요. 미국도 그렇게 녹록하진 않습니다. 물론 유럽이 이제 급등한 것에 비해서 미국은 상대적으로 그렇지는 않은 패턴을 보이고 있지만, 뭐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트렌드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급등했다가 좀 초, 초반에 경, 경기, 그 뭐야, 경제 재개로 인한 급등세를 먼저 막고 감소, 그러니까 약간 둔화되고 있는 것 같지만 다시 재차 상승하고 있는데, 이 트렌드를 조금 더 세부, 세부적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는 어, 지난 칠 일간의 환자 수거든요. 이제 빨간 계통으로 진해질수록 이 상, 환자가 많은 건데, 확진자가 전체 추세를 놓고 보면 이렇게 밑단에서 여기 중앙, 여기 보시면 토탈 케이스는 얘를 중심으로, 일리노이주를 중심으로 이 근처는 상대적으로 이제 괜찮았다 이런 느낌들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 추세를 보면 좀 더 진해졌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강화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북동부 쪽을 중심으로 뉴욕도 지금 다시 한번 뭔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북동부 쪽으로 그 코로나 확진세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보이고 있고, 이게 이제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요북이 와이오밍 같은 경우에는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청정지역, 청정지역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잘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 칠 일간의 추세를 보면 그렇지 않은 패턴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예, 북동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부, 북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코로나 팬데믹은 강해지고 있고, 그러니까 코로나 확진, 확진, 확산, 확진, 코로나 확진 상황 추세는 강화되고 있고, 그건 유럽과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걸 막기 위해서는 봉쇄를 해야 되고, 그러면 경제에 일정 부분 타격을 줄 수밖에 없고, 거기에 지원책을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될 경기부양책은 법안이 통과가 안 되고 있고, 음, 이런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제대로 반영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답답한 거거든요.
음, 어떻게 움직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예측은 되는데 경제나 이런 상황, 그 다음에 그 제반 여건의 상황들은 예측이 되는데 주식시장만큼은 그렇게 안 움직여요. 뭐 어, 금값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반영된 만큼, 예를 들면 그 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추세를 타거나 이렇게 올라가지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예측 부분들이 맞거든요. 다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리고 구리 같은 경우도, 혹은 이제 구리 같은 경우 이제 추세가 꺾이고 있죠. 실물 경제가 그렇게 좋지, 좋지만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생각을 하는 거고, 유가 같은 경우는 다시 급등했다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유가가 그 태풍 때문에 그 멕시코만 지역에 있는 석유 그 생산이 약간 둔화됐었던 것 때문에 급등했다가 다시 이제 그 추세는 어 다시 거꾸로 이제 내려오는 그런 패턴대로 돌아오고 있어서 모든 상황들이 다 경제나 제반 여건이 흘러가는 상황대로 연출이 되고 있는데, 유독 주식시장만큼, 특히 미국 주식, 주식시장만큼은 그렇게 연출이 안 되고 있어요. 음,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야, 참 이거 어렵다. 이게 과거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예측하고는 전혀 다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생각도 계속 들게 만듭니다. 사실 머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어, 트럼프 선거가 어떻게 될지 사실 좀 궁금하긴 한데요. 어, 트럼프가 퇴원했잖아요. 퇴원을 했는데 독감보다 덜 치명적이라고 발언을 했는데, 이제 이게 기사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트럼프만큼 치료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 없다 이런 <laughs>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뭐 대변이나 이런 백악관에 있는 근무하는 사람들조차도 이 사람이 감염된다고 트럼프가 했던 것처럼 뭐 승인되지도 않은 약을 처방받거나 그렇게, 그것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백악관에 있는 사람들은 불안할 거예요. 직원이든 대변인이든 모두 트럼프만큼 그런 케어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분들은 일반인들하고 똑같거든요, 사실. 사망 위험이 이, 지금 트럼프보다는 훨씬 더 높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리고 여기 지금 내용이 이제 봤던 것 중에 이게 네, 트럼프 대통령이 와가지고 뭐 자기 사진 찍고 나와서 이제 액션하고 이런 것들이 꼭 북한의 뭐 김정은 위원장 보는 것 같다 막 이런 얘기들이 보도가 나온 게 <laughs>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행동, 나와서 하는 행동들이 무책임하다는 게 뭐 육십 퍼센트 넘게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 이런 전체적인 행보나 이런 것들로 봐서는 트럼프가 음, 당선되는 거는 물 건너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물론 뭐 토론도 두 번 남았고 무슨 이슈가 발생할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뭐 좌파를 운운하면서 그 트럼프가 당선될 거라고 막 이렇게 뭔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트럼프는 물 건너간 것 같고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바이든이 되고 상원을 민주당이 장악하면 오히려 주식시장이 이 경기부양책 때문에 어, 급격하게 머리를 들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얘기들이 쏠쏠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그건 이제 상황을 봐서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사실 재난지원금이 이제 목마를 때 어, 그런 부분의 액션이 중요해요. 근데 이제 물론 상원이든 하원이든 뭔가 하나 또 그 공화당에 걸리게 되면 이 정치적 행위 때문에 잘 일어나지 않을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게 트럼프가 낙, 당선이 되지, 그러니까 선거에서 약간 압도적으로 바이든이 뭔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어, 불복 선언을 하게 되면 그게 공화당하고 민주당 사이에 그 협상이 제대로 잘 되겠느냐라고 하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경기부양책이 더 지지부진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 트럼프는 계속 무엇인가 그 시장 상황에 걸림돌로 작동을 계속 할 거라고 보여요, 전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경제지표 중에 이제 여기 그 일자리 창출에 대한 경제지표가 나왔는데, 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다가 다시 둔화, 그러니까 감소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빠른 속도로 내려오다가 내려오는 속도가 둔화됐고, 그 다음에 완전히 일자리가 사라진 거는 뭐 한 사백만 건이 넘 사백사십만 건, 사백오십만 건 가까운 사람들이 완전히 일자리를 잃었고, 새로 만들어진 일자리 숫자도 둔화되고 있는 패턴들을 보이고 있고, 음, 사실 재난지원금이 추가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 지금 계속 월세를 못 내, 그러니까 사람들이 쫓겨나야 되는데 쫓겨나지 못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 주정부나 혹은 연방정부에서 그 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강제로 막고 있잖아요. 어, 연체를, 임대, 임차료를 못 내거나 모기지를 못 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유예해주고 있는데 그건 유예해준 거지 탕감해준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재난지원금이 일시적으로 지불된다 하더라도 그 자금 자체가 그들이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임대인으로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뭐 임차인이 쓰거나 임대인이 쓰거나 다 쓰는 거기 때문에 별 차이는 없지만 그 부분의 일부분은 금융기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모기지를 상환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옛날에 처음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을 때는 아직 월세나, 그러니까 모기지나 월세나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밀리지 않은 상황에서 자기들이 쓸 수 있는 여력들이 생, 그걸 이제 직접적으로 시장에 기업과 기업이나 이런 쪽에서 소비할 수 있는 물건을 판매해 줄 수 있는 이런 여건에 백 퍼센트 소진될 수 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상황이 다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재난지원금이 과거보다 낮은 상황, 그러니까 수-, 적은 금액이 나간다면 결과적으로 과거에 있던 효과보다는 상대적으로 덜한 상황에서, 어, 경제적 효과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사실 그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중국인데요. 중국이 글로벌에서 가장 경제 상황은 좋은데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중국 주식시장이 왜 못 올라가는지 이해를 못하겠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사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면서 가장 그 글로벌에서 가장 그 코로나에 대해서 좀 자유로워졌죠. 그러면서 주식시장 한번 급등했었는데 이것도 사실 스스로 급등한 건 아니고 중국에서 경기부양책과 관련된 얘기들이 스물스물 있었었죠. 그래서 급등했는데 그 뒤에 추세는 전혀 그 현재 중국 상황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요. 음, 가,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간 유일한 국가는 현재 중국으로 제가 보고 있거든요. 전년 동기 대비 늘어났으니까. 그런데 잘 보시면 이제 중국 기사들 같은 요번에 황금 연휴와 관련된 얘기를 보면 어, 여기 보시면 럭셔리 브랜드의 매출이 폭발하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예, 중국 황금 연휴 소비는 삼십일 퍼센트 급감하고 했다고 나오고 있고, 인파도 많이 줄었고 양극화만 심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배달이나 온라인 쇼핑이 폭증해 있고, 이건 이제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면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코로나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양극화가 심했는데 지난번에 이제 금융 그 어떤 경제 지표들이 좋아지는 것도 어, 어, 중앙정부에서 어, 파이브지나 혹은 뭐, 어, 아, 고속철이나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투자와 관련된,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낙수효과에 대한 부분이지 시, 실제로 이제 밑단에 있는 농민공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어, 긍정적인 효과를 못 보이고 있다는 기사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리고 어, 독감 주사가 세 배나 올랐다는 기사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심리적 충격은 아직도 코로나를 벗어나지 못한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중국이. 아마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중국이 뭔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가 뭔가 가장 큰 교역국이기 때문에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은 아직은 좀 이른 생각인 것 같고, 중국이 위안화를 절상시키면서, 그러니까 위안화 가치가 올라가는 상황을 그냥 놔두면서 내수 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것들도 중국 경제에 그렇게 그 빠른 속도의 회복력을 주고 있지는 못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일단 가장 어려운 점은 현재 시장, 그러니까 경제의 흐름이라든가 혹은 코로나가 발생하는 것, 그 다음에 정책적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예측한 패턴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맞거든요, 현재. 근데 문제는 그 예측 패턴 한 대로 움직였을 때 주식시장이 반응하는 것, 그것이 과거와는 다르고 다른 상태로 나타나고 있고, 어, 또 한 가지는 정도에 있어서 아랫방향으로 움직이는 정도보다는 윗방향으로 움직이는 정도가 상대적으로 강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상황대로 움직이는데 경제가 실제로 어, 연준이라는 쪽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 W자로 간다거나 아니면 횡보한다거나 옆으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주식시장이 과연 버티면서 잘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보면, 그 다음에 이제 좀비 기업이라든가 지금 좀비 가게가 계속 양산되고 있거든요. 미국에서 청, 청산이 되지 않고 있고, 어, 조정이 적은 상태 하에서 이 시장이 그냥 다시 굴러간다면 과연 이게 얼마나 버틸 수 있겠느냐, 항상 불안정성에서 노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시장이 움직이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려운, 그 어떤 때보다 이 시장에 대한 방향성 예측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